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애플수박 심는 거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빛이 강해서 이걸 벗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애플수박 시, 그 심는 시기는요, 일단 서리 피해가 해소됐을 때, 조금 빨리 심었을 때는 이런 그 페트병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텃밭에 양이 안 많을 경우니까요. 이렇게 어, 지주대랑 꽂아 놓고요. 이렇게 꽂아 놓으면요, 바람에 불어도 안 날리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덮어주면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제가 뭐 좀 며칠 전에 샀는데요. 어, 제가 그냥 사왔더니 보니까 진딧물이 있더라고요. 그래 그쪽에서 판매하는 곳에서 진딧물 약을 살포했으니까 다 죽을 겁니다 라고 하길래 제가 지켜봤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오늘 이제 심고 있는데, 예, 보니까 윗부분은 다 죽었는데요. 여기 이제 그 혹진딧물이었는데 또 일부는 이제 진딧물이 하셨기 때문에 잎이 좀 오글오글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혹진딧물은 잎이 오그라지거든요. 조팝나무 진딧물은 그 안, 안 오그라지는데 그 복숭아 혹진딧물 같은, 혹진딧물 같은 경우는 오그라듭니다. 근데 요 밑에 이렇게 겹치는 부분, 떡잎 부분에는 아직도 진딧물이 좀 보여요. 그래서 일단 제가 심어 놓고 오늘 어차피 고추에 제가 약을 칠 겁니다. 고추에 진딧물약하고 같이 방제를 할 예정인데요. 제가 좀 이따 어떤 약을 그 고추에 칠 것인가 아, 보여드릴게요. 고추도 칠 수 있고 수박도 칠 수 있는 약을 제가 오늘 살포할 겁니다. 어, 일단 약 설명드리면요, 살균제 스프로곤, 살충제 다트롤, 그리고 진딧물 김하는 것 스트레이트, 거기다가 활력을 정진시키도록 제가 그 트리그 B 섞을 거고요. 전착제, 마쿠피카 이렇게 섞을 겁니다. 일단 그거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모종은 보시다시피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약간 흰색, 흰색이 좀 많이 보이는 거, 이런 게 건강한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수박은 이렇게 접목묘입니다. 접목. 즉 이렇게 그 호박에다가 수박을 접목한 겁니다. 접목한 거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되고, 그리고 상처가 없어야 된다. 혹시나 이런 보면 상처가 보인다 그러면 나중에 덩굴 쪼개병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심을 때는 요 접목 부위가 어, 위로 좀 드러나도록 그렇게 심어 주시면 되고요. 심기 전에는 미리 좀 물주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물주기는 그 저는 지난번에도 그 설명드렸지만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대유 쇳뿌리나 그리고 그 미생물인 뿌리생 골드, 즉 뿌리 활력을 정지시키는 그런 것을 희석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 지금도 현재 물이 있습니다. 지금 미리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심고 난 다음에도 저는 물을 줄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주고요. 자, 심기 전에 요 끝부분은 이렇게 뿌리를 살짝 좀 풀어주면 좋습니다. 끝부분만 다 이거를 그 상토를 다 털어낼 필요는 없어요. 상토를 끝부분만 조금 이렇게 풀어주면요, 그냥 조금만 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응김이 밖으로 이제 됐기 때문에 뿌리가 어, 밖으로 잘 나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옆에 이제 흙을 까짝까짝 해가지고 이렇게 묻어주면 돼요. 묻어주고, 그리고 조금 이래 활착이 잘 되도록 살짝만 눌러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잎이 한 개 떨어졌다. 뭐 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제가 손질하고 이런 거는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심는 것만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좀 덕은 어떻게 설치하는가. 그리고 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물 주기로 합니다. 물을 한 번 더 줍니다. 저는요. 그러니까 심기 전에 물 주고 심고 나서도 물을 준다. 이렇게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아직은 저들이 아침에 온도가 구 도, 십 도 그래요. 그래서 이게 그 수박이나 수박 좀 덜한데 고추나 이런 것들이 보면요, 그 영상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눈에 안 보이는 추위를 느낍니다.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페트병, 페트병을 요래 밑부분을 잘라 가지고 아랫부분을요. 아, 참고로 이 밑부분을 그 상주 사투리는 밑두방치라는 밑두방치, 밑두방치를 잘라내고 이렇게 측면도 이렇게 약간씩 그 공기구멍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그 구멍이 더 손가락 들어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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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구멍 만들어 가지고, 참고로 이거 자를 때요, 칼로 자르지 마십시오. 어떤 데 보면 자꾸 칼로 자르라고 가르쳐 주신 분 계신데 칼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칼은 그 날카로워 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자를 때 이렇게 찌그리 가지고 이렇게 찌그리 가지고 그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가위로 이렇게 찌그리 가지고, 그리고 다시 펴지잖아요. 이걸 페트병은요, 조금 모양이 조금 이제 그 찌그러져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제 나중에 수박을 이렇게 덮으면 돼요. 이렇게 덮어 놓으면 뭐 이게 한참 그냥 잊어먹어도 됩니다. 이렇게는요. 이거 뭐 이 안에 더워서 어떻게 할까 하는 걱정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저는 좀 이따 약을 칠 거니까 우선 벗겨 놓을게요. 이거 잎향 부러졌다. 제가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뭐 하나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예, 제가 농장 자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요건 요건 백합입니다. 백합 지금 번식시켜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두메부추 심어놨어요. 이렇게 자기나무 밑에 쪽에 마찬가지고 두메부추입니다. 그 옆에다가 역시나 이렇게 컨테이너 냉동고 뒤편에 이렇게 또 덕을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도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두 포기. 그러니까 그 보통 그 전체가 네 포기, 네 포기를 심어 가지고 먹을 건데요. 어, 이쪽에 이제 그 블루베리 근처에 쪽에 마늘하고 블루베리 사이 공간하고 이쪽에 컨테이너 냉동고, 어, 뒤편 공간, 요 공간, 요 공간을 활용해서 제가 어, 수박을 키울 생각이고요. 지난해 저 키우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타고 올라가도록 울타리방을 그 설치해 놓은 것도 여기 지나갈 건데 안 끄고, 안 끄고 그냥 놔뒀습니다. 놔둬도 또 얼굴 쓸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한 포기 더 심어보고 제가 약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찬가지 끝부분을 깔짝깔짝하고, 여기도 미리 물을 줬었습니다. 미리 이렇게 심고, 아, 저는 참고로 여기 지금 풀이 덜 나도록 이 윗부분 이거는 코코베지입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흙하고 코코베지가 된 혼합토입니다. 이렇게 미리 흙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이 흙으로 깔짝깔짝 하고 난 다음에 요 접목 부위는 가급적이면 흙 속에 안 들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위에 이제 풀 좀 덜 나도록 이렇게, 그리고 수분도 좀 덜 증발되도록 이렇게 제가 코코베지 아니면 뭐 집이나 낙엽 뭐 이런 걸 덮어도 됩니다. 전 요에 나중에 또 집을 또 한번 더 덮을 겁니다. 집을. 예, 전 집을 미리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집. 예, 이렇게 하면 끝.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요건 좀 다 다시 심기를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나중에 요 페트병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예, 요 밑에 덮어줄 예정이고요. 제가 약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참고로 여기는 제 복분자 농장이고요. 복분자 이제 주작목입니다. 복분자가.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늘, 마늘이 돼 있고요. 마늘 생육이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양파 지금 잘 굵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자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수박을 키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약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지금 제비벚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그 물에 희석한 대유 쇠뿌리나입니다. 대유 쇠뿌리나. 이거 한 병 사면요 오래 써요. 조금밖에 희석 안 하고, 저는 또 양이 안 많기 때문에 이건 뭐 오래 사용합니다. 대유 쇠뿌리나 뿌리 활력을 좋게 한다. 뿌리 생육 및 활착을 정 좋게 한다. 고추 심을 때도 제가 이거, 어, 제가 희석한 거 보여드렸죠. 그리고 유기산제제, 그 우유를 발효시킨 겁니다. 우유. 이렇게 홍원바이오 거, 요거 뿌리생 골드, 이렇게 요 두 가지 희석한 물을 제가 그 물조리에 넣어 가지고 물을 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방제할 약입니다. 방제할 약 살균제 스포로곤요. 요거 스포로곤, 요건 약간 그 보호 기능이 좀 좋습니다. 예방 기능이 아직은 이제 예방 차원이니까요. 그 수박 같은 경우는 등굴 그 마른병, 역병, 그리고 탄저병이 제일 겁이 나죠. 그, 그 중에서도 등굴 마른병과 탄저병이 제일 겁이 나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어, 살균제 스포로곤 넣을 거고요. 살충제는 어, 총채벌레, 나방, 그리고 응애가 되는 거죠. 다트롤. 수박은요, 흰가루병도 참 있습니다. 흰가루병, 역병, 탄저병, 등굴 마른병, 그 대표적인 병이고요. 바깥에서는 흰가루병 많습니다. 그리고 이 다트롤, 요거는 이제 나, 어, 나방하고 총채벌레, 그리고 총채벌레 특히 잘 되죠. 꽃노랑 총채벌레, 그리고 어, 응애가 듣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노린재와 진딧물이 듣는, 특히 진딧물 약입니다. 이제 진딧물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이트 이렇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종 구입하실 때 저는 그냥 믿고 그냥 들고 왔는데, 일단 진딧물 생긴 건 안 가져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 가져오는 게, 왜냐면 별도로 방제하기 번거롭잖아요. 특히 고추 같은 경우는 진딧물 묻은 거 가져오시면 나중에 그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걸릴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트리거비, 요게 이제 식물 활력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요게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제하고 다른 특수한 그런 기능들을 좀 섞어 놓은 겁니다. 트리그비 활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이쪽은 전부 영어라서 잘 못 알아볼 거예요. 여기 전부 다 수입, 수입된 게 돼가지고 미국에서 수입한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에다가 전착제 마쿠피카 이렇게 좀 이따 혼용해서 고추에도 살포하고 수박에도 살포할 예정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제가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요, 그 애플수박 오늘 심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애플 수박은 한 오월 초쯤 심으면 되는데요, 오늘이 벌써 오월 십삼일이니까요 한 열흘쯤 제가 늦게 심은 겁니다. 그래도 어 제가 그 나중에 애플수박 달려가지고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예, 따먹는 것, 그 수확 시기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